전북 남원과 전남 구례, 경남 산청과 하동, 함양에 걸쳐 무려 오만 가지의 삶을 아우르는 지리산. 천 번을 오른들 헤아릴 수 있을까요? 그 남쪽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산청은 단 하루라도 머물고 싶게 하는 곳입니다. 가꾸는 사람이 없어도 저절로 열리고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주는 산. 지리산 사람들은 이 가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요. 이맘때가 되면 늘 설레는 마음으로 지리산에 오릅니다. 귀촌 사 년 차에 접어든 강은구, 백유현 부부. 문득 모든 걸 내려놓고 이곳으로 들어왔습니다. 단돈 사백만 원이 전부였지만 지리산은 살 길까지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런 언니 백유현 씨를 따라 강남이 아닌 이 먼 지리산까지 쫓아온 백을순 씨네 부부. 언니네보다 일 년 늦게 왔지만 지리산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자연과 더불어 오손도손 외롭지 않으니 더할 나위 없습니다.
찍어놓은 거, 저, 채취해놓은 거 많아. 올라가서 도시락이나 하나 까먹고 내려가고 그냥. 소풍 나온 거지 뭐 동네 뒷산.
뒷산이 지리산이니 이것만도 축복입니다. 때로는 산에서 반가운 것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곳엔 사시사철 자연의 보물이 가득합니다.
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보.
여보, 일로 와봐. 여기 되게 많어. 어, 대박이다, 대박.
이곳에 깃들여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지리산이 내준 귀하디 귀한 선물입니다.
운지, 구름버섯이라고도 해요.
구름 모양을 닮았다 그래.
구름처럼 생겼다고.
뭉게구름을 똑 닮았습니다.
아무튼 우리 인류 역사상 항암 버섯으로 가장 먼저 발견이 된 버섯.
성분, 성분 추출이 된 거야?
네.
그 시각 앞서가던 운섭 씨는 바위와 일심동체 떨어질 줄 모릅니다.
아버님 지금 따시는 게 뭐예요?
석이버섯. 이게 너무 험한 바위 위에 달려 있어가지고 캐치기가 지금 너무 곤란한데 오늘은 다행히 낮은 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딸 수 있는 거예요.
음.
생김새만으론 버섯인지 낙엽인지 도통 알 수 없지만 보기보다 쫄깃한 식감이 그만이라는군요.
아, 석이버섯.
여보 좀 많이 따. 어, 그 반찬 해 먹을게. 독특한 맛은 없는데 참기름하고 손질해가지고 간장하고만 조물조물해서 먹으면 나름대로 맛있어요.
지리산 생활은 모든 것이 거의 자급자족입니다.
뭐가 있어요, 저기?
아, 여기 일엽초가 있어요. 귀, 귀한데 일엽초가.
귀한 약초는 덤입니다.
버섯이에요?
잎사귀 하나, 예, 일엽초라고 해서 풀 종류예요. 풀.
어, 잠깐만.
여기 잎사귀 하나, 뿌리 하나.
한겨울에도 푸른 빛을 잃지 않는다는 일엽초의 생명력은 참 놀랍습니다. 이들 부부의 과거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산사람이 됐지만 사 년 전만 해도 도시를 떠날 수 없던 사람들이었죠. 그걸 가로막은 건 아내 백유현 씨의 건강이었습니다.
염증 수치가 좀 많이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신장염, 방광염, 골반염, 하여튼 항생제 부작용으로 손톱 발톱이 한꺼번에 다 빠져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 뭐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그 손톱 발톱 다 빠지고 뭐 위도 아프고 두통도 오고 뭐 부작용도 많이 생기고.
지리산 행은 살기 위한 부부의 마지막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신기하죠. 자연이 주는 것만 잘 먹었더니 십 년간 먹던 약을 끊고도 더 거뜬해졌습니다.
좀 많이 건강해졌어요. 사람은 아무리 자기가 가진 여유가 많아도 이제 몸이 아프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인상도 쓰고 짜증도 나고 이러던데 여기 와서는 건강해지다 보니까 표정이 맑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 이 산과 나무를 사랑할 수밖에요. 언니 따라 지리산까지 오게 된 사연 이만하면 충분하죠.
뭐 있어?
이게, 이게 말굽버섯.
아까 우리가 그 말굽버섯 얘기했던 거. 와, 엄청 커, 언니.
말굽버섯이 원래 큰 거예요. 와!
우와, 진짜 크다.
지리산 깊은 산속엔 주렁주렁 무엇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이게 네. 사실 이제 게르마늄 함유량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면역력 강화, 우리 몸에 이제 염증 같은 거 이런 걸 잡아주는 항산화 작용을 해줘요.
자연은 이렇게 빈손으로 돌려보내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풍성한 수확에 웃음도 함박 웃음입니다.
으아.
어, 어.
예.
좋았어.
짠, 짠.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 내 얼굴보다 조금 큰 듯도 하고.
지리산 안에서 휴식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얻고 내려갑니다. 지리산 자락에 위치한 산청 예치마을. 산에서 내려왔으니 이제 주린 배를 채울 차례입니다.
아따, 옛날에 밥하던 생각나네.
그림 같은 경치를 눈앞에 두고 있으니 무엇을 먹어도 꿀맛 같은데요. 이곳에선 먹을거리 하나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황기, 오가피, 해동피와 당귀, 구찌뽕에 그 귀하다는 상황버섯까지.
해동피,
지리산에서 난 온갖 약초가 아낌없이 들어갑니다.
상황버섯. 이제 가족들하고 이웃들하고 같이 이제 약초 백숙 해 먹으려고.
이것만 해도 보약 몇 그릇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두 시간을 푹 고아야 한다는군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시골 사람들은 참 부지런합니다.
예, 예. 근데 제가 배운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요. 그냥 그 배우면서 짬짬이 이렇게 염료를 만들어 놓은 이게 염료통이거든요. 네. 얘는 도토리예요. 요거 이제 도토리 알맹이 말고 요거 아시죠? 도토리 꼭지에 뒤에 있는 거 뚜껑. 거기 이게 염료가 염료에는 더 좋아요. 이 도토리는 주워서 도토리 묵 해먹고 얘는 염료로 쓰고. 얘는 밤이에요. 얘도 밤 껍질만 갖고 쓰는 거예요.
밤 껍질도 곱게 물든 가을색 같습니다. 물에다 누룩을 넣고 발효시킨 호두의 우액과 피입니다.
지리산에 살다 보니 먹는 것, 입는 것까지도 점점 자연을 닮아갑니다. 십오 분간 이렇게 조물조물하기만 하면 크게 성가실 일도 없지요.
이쁘죠? 이런 색이 나와요. 카키색. 신기해요, 진짜. 호두에서 이런 색이 나온다는 게.
매일같이 산에 오르다 보니 자연의 속까지 궁금해졌다는 을순 씨.
염류가 좋아서 그런가 색깔 이쁘게 나왔네.
피부에 좋은 건 물론 여름엔 모기도 잘 달라붙지 않는다는군요.
아,
투닥거려야지. 아, 우리 아,
이쁘지, 색깔.
야, 얘 때도 안 타고 좋겠다.
어, 때 안 타고 좋아. 그리고 얘는 자주 안 빨아도 돼. 때가 안 타니까.
아이,
두 개인데 내가 하나 형부 줄게. <laughs>
형부 흰 티 좀 다 가져올 테니까. <laughs>
배보다 배꼽일 것 같아.
야, 형부 흰 티 다 갖다 줄게. 아이.
이런 게 바로 도시에선 몰랐던 지리산에 사는 재미입니다. 안악들이 밥을 지을 동안 은구 씨는 집 짓는 현장에서 비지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의 직업은 바로 집 짓는 사람. 도시를 등지고도 먹고 살 길이 있으니 참 괜찮은 직업입니다.
거기서 멀리 못 놓는다고. 아, 귀농한 사람 집 짓는. 누가 요청을 하면 집도 지어주고 수리도 해주고, 이제 시간이 날 때 한가할 때는 집사람 쫓아다니면서 약초 많이 해주고.
넉넉한 지리산 품 안에 안긴 이 그림 같은 목조주택도 그의 작품입니다. 물 맑고 공기 좋고 산수까지 수려하니 세상 다 가진 사람도 이 기분은 모를 테지요. 그저 보기만 해도 눈이 호강합니다. 여기에 인심까지 두둑하게 토종닭을 넣고 한 시간 더 정성을 들이면 기다린 만큼 특별하기 그지없는 약초 백숙이 완성됩니다.
음, 씁쓸하면서도 구수한 약초 냄새가 코끝을 자극합니다. 이 소문이 안 날 수가 없겠지요. 이런 건 함께 나누어 먹어야 제맛입니다. 지리산 사람들은 따로 보약 챙겨 먹을 일이 없을 듯하지요. 자연 속에서 좋은 사람들과 별 탈 없이 살아가면 그게 바로 행복입니다. 이곳에선 행복도 소박하지요. 약초백숙 한 그릇이면 더 바랄 게 없습니다.
같은 게 없지. 도시의 일상하고 같은 거는 아무것도 없고 마음부터 다르지. 진짜 같은 거는 아무것도 없어.
자유스러워서 좋아요. 자유.
뭐 어디 하나에 얽매인 것 없이 정말 자유스럽게 살 수 있는 곳이 시골, 지리산이다.
도시에서는 누릴 수 없는 일상의 행복. 이 산을 만난 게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내일은 또 무엇을 내줄까요? 그곳엔 오늘도 자연의 선물이 가득합니다.